할아버지와 삼년 고개. 오늘의 이야기는 말도 안 되는 미신을 무모한 방법으로 이겨낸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는 삼년 고개라 불리던 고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한 번 넘어지면 일 년도 아니고 이 년도 아닌 단 삼 년밖에 살지 못한다는 전설이 내려져 왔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고개를 넘어갈 때마다 넘어지지 않게 아주 조심조심 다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할아버지가 나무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그 삼 년 고개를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역시 그 고개를 조심조심 올랐지만 풀숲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여우를 보고 그만 깜짝 놀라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삼 년 고개에서 내가 넘어졌으니 이제 삼 년 후면 꼼짝없이 죽게 생겼구나. 이 일을 어쩌면 좋을꼬. 하지만 불행인지 다행인지 할아버지는 넘어졌지만 크게 다친 곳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할아버지는 앞으로 삼 년밖에 살지 못한다는 생각에 온종일 벌벌 떨었고 결국 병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할아버지가 병으로 앓아누운 지 삼 일이 지나고 어린 소년 한 명이 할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할아버지, 삼 일 전만 해도 건강하셨던 분이 왜 갑자기 이렇게 앓아 누우셨는지요? 소년의 물음에 할아버지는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내가 삼 일 전에 삼 년 고개에서 넘어지는 바람에 앞으로 삼 년밖에 못 살게 되었기 때문이란다. 그 말을 들은 소년은 할아버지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고 싶었지만 딱히 좋은 방법이 떠오르지는 않았습니다. 이윽고 소년은 형을 불러오겠다는 말을 남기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세 시간 정도 시간이 흐르고 소년이 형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어르신, 동생한테 이야기 들었습니다. 팔팔하셨던 분이 어찌 된 일입니까? 그러자 할아버지는 아까도 말했지만 삼 년 고개에서 넘어지는 바람에 내가 이제 삼 년밖에 살지 못하게 되었단다. 소년의 형 역시 할아버지의 고민을 해결해드리려는 듯 생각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역시 좋은 생각을 떠올리지는 못한 듯 했습니다. 그리고 청년은 뭔가를 알아보고 돌아오겠다는 말을 남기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할아버지의 집에 두 형제가 찾아왔습니다.
둘은 싱글벙글 웃으면서 할아버지에게 좋은 해결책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잘 들어보세요. 삼 년 고개에서 넘어지면 삼 년밖에 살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삼 년 고개에서 두 번 넘어지면 육 년을, 세 번 넘어지면 구 년을, 네 번 넘어지면 십이 년을 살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자 할아버지는 듣고 보니 그렇구나. 참으로 지혜로운 방법이구나. 그렇게 두 형제와 할아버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삼 년 고개로 쏜살같이 달려갔습니다. 이윽고 고개에 올라가 할아버지는 한 번 구르고 두 번 구르고 계속해서 굴렀습니다. 그렇게 대굴대굴 구르는 소리가 삼 년 고개를 가득 메웠습니다. 그리고 웃음소리도 고개를 가득 메웠습니다. 한참이 지나고 할아버지는 지쳐 흙바닥에 벌러덩 누웠습니다. 할아버지의 온몸에 뼈란 뼈는 다 부러졌고 살가죽이란 살가죽은 다 찢어지고 피가 배어나 있었습니다. 온몸에 성한 곳이라고는 한 뼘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희죽희죽 웃고 계셨습니다. 잠시 후 두 형제가 재미있다는 듯 낄낄거리며 할아버지에게 다가왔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오래오래 사세요. 분명 오래 사실 겁니다. 그리고 둘은 할아버지를 업고 집까지 바래다 드렸습니다. 그렇게 할아버지는 오래오래 살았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역발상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단지 너무 옛 이야기라 그런지 조금 무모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불만 깔았어도 상처는 덜했지 않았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